안녕하세요. 르노코리아 김남곤 팀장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출고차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하이브리드 아이코닉 드림 차량입니다. 외장은 클라우드 펄, 실내는 다크 블루 시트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디자이너 패키지 추가해서 출고해 드렸습니다. 고객분께서는 이제 논산에 거주하시는 고객분이시고요. 지금 차량을 인수받기 위해서 열심히 오고 계시다고 합니다. 말씀하셨던 작업들 꼼꼼하게 시공해 드렸고요. 화이트 컬러의 반사 필름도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side view로 보시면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프라이버시 효과도 있고 고객분들께서 많이 요즘 선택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정리 꼼꼼하게 해드렸고요. 타이어 공기압 체크까지, 그리고 본네트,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정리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는 언제나 김남곤 팀장인 거 아시죠? 다른 곳 연락하지 마시고 알아보지 마시고 김남곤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빠른 출고 또 신속한 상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르노는 언제나 김남곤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